추진 방식과 인구 소멸 지역 선거구 조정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정부는 2026년부터 2년간 인구 소멸 지역 주민에게 농어촌 기본소득으로 월 15만 원을 지급하겠다며 국비 40%, 도비 30%, 군비 30% 분담 원칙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. 그러나 경북도는 도비 30% 부담 비율을 18%로 대폭 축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심지어 기본소득 시범지역에 선정되면 기존에 지급하던 농민수당 도비 부담분을 삭감하겠다고 합니다. 새로운 복지를 약속하면서 기존의 권리를 빼앗는 것이 도민을 위한 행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? 실제 영양군은 내년 기본소득 군비 분담금 예산 210억 중 93억 원을 복지 및 농업 예산에서 삭감하여 충당해야 할 처지.